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느게 먼저라야 옳을까, 검찰개혁인가 조국감옥인가 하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10월 3일 광화문 시청 앞 남대문 서울역에 모였던 수백만 명 못지않은 인파가 10월 9일 한글날에도 서울 도심을 꽉 메운 가운데 비리와 부패의 상징처럼 돼버린 조국 퇴진과 문재인 하야를 촉구하는 국민대회를 열고 청와대까지 행진했습니다. 이제 얼마나 많은 사람이 모였느냐 하는 것은 따질 필요도 없게 됐습니다. 9일은 올가을 들어 첫 추위주의보가 내려진 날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부산, 광주, 대구, 울산, 전주, 대전, 인천 등 전국 각지에서 자발적으로 시위에 참가하는 사람들이 버스, 기차, 전철 등을 이용해서 모여드는 바람에 서울 도심 곳곳은 발들이기도 어려울 정도였습니다. 낮 12시부터는 광화문 교보문고 앞에서 종교계 시민사회단체 연합인 문재인 하야 범국민투쟁본부가 주최하는 정권 퇴진 요구 집회가 열렸습니다. 서울대학교는 청계광장에서 조국 구속 및 문재인 정부 규탄 집회를 열었고, 자유한국당은 오는 12일로 예정됐던 집회를 취소하고 개인 자격으로 집회에 합류했습니다. 투쟁본부 측 한 연사는 조국 사태와 관련해서 상식과 몰상식의 싸움, 거짓과 진실의 싸움, 진짜배기와 가짜배기의 싸움을 하러 온 것이다 하면서 상식이 무너지면 나라가 망한다고 말했습니다. 호남권 대표 정치인으로 소개된 심재철 의원은 조국 아웃을 외치면서 문 대통령은 대한민국을 분열시키고 있는 대통령, 경제 파탄과 우리 삶을 파탄내는 대통령이다. 국민 분열죄와 경제 파탄죄를 물어서 우리는 문재인 아웃을 외치자고 호소했습니다. 김진태 의원은 이제부터는 주사파 정권이니 좌파 정권이니 할 게 아니라 사회주의 정권으로 부르자. 사회주의자들은 법도 양심도 필요 없고 논리도 팩트도 필요 없는 사람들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국민저항을 10월 항쟁으로 부르자며 10월 항쟁이란 이름으로 힘을 모아 나가자고 역설했습니다.
문재인 하야 범국민투쟁운동본부는 오후 3시 집회를 마친 뒤에 광화문 광장에서 출발해서 경복궁과 효자로를 거쳐 청와대 사랑채 앞까지 행진을 했습니다. 청와대 사랑채 앞에는 경찰이 바리케이트를 치고 청와대 진입을 막았지만 시위대는 밤 늦게까지 청와대 앞에서 집회를 가졌습니다. 경찰은 만일의 충돌에 대비해서 청와대 앞 등 광화문 일대에 84개 중대 4,500여 명의 병력을 배치했습니다. 행진 참가자들은 태극기와 성조기를 흔들며 문재인 하야, 조국 감옥 등의 구호를 외쳤습니다. 발언대에 나온 김문수 전 경기도지사는 조국이 건설공사와 와이파이 공사를 다 빼먹고 이런 것들이 검찰에서 드러나니까 검찰개혁을 하겠다고 한다고 했습니다. 이어 검찰을 개혁해야 하나 조국을 감옥에 보내야 하나 라고 외치자 집회 참가자들은 일제히 조국 감옥을 외쳤습니다. 사랑채 옆 무대에서는 시민들의 자유발언이 이어졌습니다. 발언자로 나선 김광수 전국대학생대표자협의회 회원은 조국과 임종석, 문재인 덕분에 온 국민은 주사파 정권의 실체를 알게 됐다. 국민들이 하나가 됐다며 이 위기를 발전의 기회로 만들자고 했습니다. 또 다른 발언자인 이기영 씨는 문 대통령이 한 번도 경험하지 않은 나라를 만들어준다고 했지만 안보를 해체하고 국민을 분열시키고 범법자를 장관으로 만들어 놓더니 수호하고 있다. 정말 한 번도 경험하지 않은 나라를 만들었다. 국민이 명령한다. 조국을 구속하라 하고 외쳤습니다. 충남 서산에서 올라온 장정훈 씨는 나라를 이렇게 극명하게 분열시켜 놓은 이 정부의 책임을 묻기 위해 이 자리에 나왔다. 잘못된 사람을 법무부 장관 자리에 임명하고 잘못이 계속 드러나는 데에도 임명을 강행한 문재인 정부에 화가 난다고 말했습니다. 발언대 옆 인도에는 투쟁본부의 농성 텐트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투쟁본부는 지난 3일부터 일주일째 청와대 앞에서 노숙 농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투쟁본부 관계자에 따르면 많게는 매일 1,000명이 넘는 인원이 이곳에서 밤을 지새웠다고 말했습니다. 광화문 집회가 끝나자 청와대 사랑채에서 경복궁역까지, 경복궁역 삼거리에서 광화문 북측 광장 앞까지는 비비고 들어설 자리도 없을 정도로 꽉 찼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심각한데 정상적인 나라라면 장관 목이 10개라도 날아갔을 겁니다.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장관 자리에 앉아있을 사람도 없을 겁니다. 검찰총장을 임명할 때에는 비리가 있다면 살아있는 권력도 법에 따라 엄중하게 다루라고 신신당부했던 대통령이 갑자기 태도를 바꿔서 절제된 검찰권을 행사하라며 검찰을 꾸짖듯이 저지하고 조국의 편을 드는 이유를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조국을 더 캐면 안 되는 말 못할 특별한 이유라도 있단 말입니까? 전국 각지에서 몰려든 수백만 명의 군중이 도심을 마비시킨 시위를 보고도 다양한 의견 속에서도 하나로 모아지는 국민의 뜻은 검찰의 정치적 중립 보장 못지않게 검찰개혁이 시급하고 절실하다는 것이라는 대통령의 말씀. 400만이니 500만이니 하는 국민적 분노를 보고 광장에서 분출되는 국민의 목소리를 국론 분열로 볼 수 없고 오히려 대의민주주의의 약점을 보완하는 순기능이 있다는 대통령의 말씀은 그야말로 앙천대소를 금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듣고 싶은 것만 듣고 믿고 싶은 것만 믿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문재인 대통령의 경우는 그 정도가 매우 심각해 보입니다. 그런 걸 병적 확증 편향성이 있다고 합니다. 그게 아닌가 걱정이 됩니다. 냉정하고 객관적인 입장에서 대통령의 건강을 고민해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병적인 상태가 되면 자기가 결정을 내리면 절대로 생각을 바꾸지 않는 특성이 있는 것이 확증 편향성입니다. 권력이나 권위 등 결정적인 영향력을 가진 사람이 자신의 왜곡되고 편협한 생각으로 밀어붙이고 옆에서 간신배들이 올바른 소리 하나 못하고 맞장구까지 치면 벌거벗은 임금님이 되는 것은 잠깐입니다. 무엇보다도 대통령의 건강을 위해서 옆에서 심각하게 신중하게 검토하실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국가 중대사입니다, 이건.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